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입니다. 대자동에 나와 있습니다. 대자동 그러면 이제 서울에서 가까이 있는 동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딱 맞습니다. 삼송동, 결국 이제 서울에서 구파발 삼 호선으로만 말씀드렸어요. 구파발역, 고다음역이 지축역, 그 다음에 삼송역. 어, 지축이나 삼송, 서울 벗어나자마자 물건 있으면 좋겠다 하시지만 그쪽으로 해서 물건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금액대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높죠. 그러다 보면 그 인근에 가까이 있으면 저렴한데 어딘가 이렇게 물어보실 때 첫 손을 꼽히는 게 대자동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삼송동 혹은 삼송지구라고 엮여 있는 이제 신원동, 신원마을 넘자마자가 바로 이제 들어가 있는 게 대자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자동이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냥 분양가만 대충 말씀을 드리면 이쪽하고 삼송동의 차이는 일억 오천에서 이억 사이 정도 금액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서 저희의 물건 정보를 상세히 보시면 아실 수 있겠는데요. 어, 금액 차이가 좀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또한 이억대 후반에서부터 삼억대 초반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어요. 최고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저희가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시세가 그렇습니다. 아직도 허위 매물에 속아서 일억대의 빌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사라진 지 오래고요. 어, 지금 나오는 녀석들 중에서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만 이 아이가 이억대 후반에서부터 삼억대 초반이라는 거. 저희는 재미가 아니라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유에 맞게 꼭 보시기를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대자동 같은 경우에 금액대 혹은 삼성동 같은 금액대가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나와 있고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삼 계층이 주택 층수로 들어가는데 한 동 했었을 때 일산이라든지 파주 쪽은 여덟 세대가 나온다 그러면 이쪽은 여섯 세대밖에 없어요. 이 층, 삼 층, 사 층 고작 여섯 세대. 채산성이 그만큼 떨어집니다. 여기 일곱 동이라고 하더라도 한 동당 여섯 개, 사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거. 이 근처에서는 굉장히 큽니다만 뭐 일산이나 파주 쪽에 비한다고 그러면 이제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금액대가 적은 걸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다는 것 또한 꼭 기억을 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데라는 게 첫 번째면, 두 번째 특징은 이쪽 지역은 은평 서대문에 서울 쪽에서 이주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거실 주방이 큰 것보다도 방 사이즈가 큰 걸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성인 자녀들하고 같이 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중간방 두 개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방 세 개 차이가 엇비슷하다라는 거. 거실 주방 엄청 크고 안방 크고 방 두 개 작은 게 저쪽 파주 쪽의 컨셉이라면 이쪽은 거실 주방 오 정도 되고 방 세 개의 크기가 오 정도, 오 대 오 비율로 비슷하게 가고 있다는 거. 성인 자녀들과 함께 생활하신다 그러면 이쪽을 방의 사이즈를 주의 깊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어, 예전에 이쪽 느낌이 조금 뭐라 그럴까, 좀 서울 느낌이 좀 많이 들었다 그러면 어, 지금 느낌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실도 널찍하게 나와 있고 주방은 요 안쪽으로 해서 좀 이제 좀 나와 있습니다. 식탁 자리 요런 식으로 해서 안쪽으로 쭉 조리 공간, 그 다음에 요 면 두 개가 냉장고 자리 두 대를 놔두게 지금 돼 있습니다. 일산이나 파주 쪽에서 비해서 봤을 때는 옵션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은평이나 서대문 쪽에서 이사 오시는 저희 어머님 세대들은 별로 원치 않으세요. 왜? 내가 이미 냉장고가 있어. 굳이 버리고 올 이유 없이 좀 더 저렴하면 좋은데 마찬가지로 채워주질 않았습니다. 내가 그냥 넣으시면 되겠고, 끝자락으로는 다용도 공간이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요즘 다 웬만하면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꼭 필요한 시스템 에어컨 정도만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집이 요 집입니다. 요렇게 해서 거실 주방이 일체형이라고도 부를 수 있으면서도 또 들어오는 현관 입구에서 보면 주방을 살짝 감춰 놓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가격대도 차이가 있는 것처럼 구조나 이런 것들이 차이가 좀 많이 있으니까 그런 차이에 대해서는 현장에 와서 느껴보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했을 때 안방은 요 왼쪽으로 들어가 있고 오른편으로 방 두 칸, 중간에 공용 욕실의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분리를 시켜 놓으면서도 사이즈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차이가 없는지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쭉 돌아보시면 지금 이제 안방의 모습들, 그 딴 거 옵션들이 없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저희 어머니들 생각하신다 그러면 이제 붙박이장을 넣거나 내가 장을 넣는다 그러면 요 안쪽으로 해서 장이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깥쪽으로 해서 창들 크기는 굉장히 키워놨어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파노라마 창이라고 해서 창을 거의 벽체 끝까지 해서 최대한도로 좀 와이드하게, 아무래도 볕을 받더라도 좀 받고 창을 열어서 환기시키기에도 좀 더 좋은 구조, 그러면서도 전체 톤이 좀 은은한 게 사람을 좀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안방이라고 하는 게 지금에서는 욕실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페이스는 중간방 두 개하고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좀 확인하시고, 공용 욕실의 모습. 공용 욕실은 지금 뭐 유리로 해서 파티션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했을 때 욕조를 넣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제 밑에 타일로 보면 다섯 장하고도 거의 절반 정도니까 욕조를 넣으신다고 해도 굉장히 크게 충분히 들어가고 남을 공간의 모습입니다. 자, 이게 문제가 되는 요 방 두 개. 이게 조금 더 큰가요? 아니, 비슷해요. 방 굉장히 커요. 뒤쪽으로 나무, 산, 이런 자연 속에 들어와 있는 거. 바깥쪽으로는 천이 흐릅니다. 그래서 배산임수지형의 집이냐 그러면 딱 맞습니다. 이 집이 배산임수지형이라는 거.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지하철역으로 바로 붙어 있는 건 없어요. 지금 삼송역까지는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버스편으로 자차로 이동을 좀 하셔야 되겠고, 지금 이제 한창 얘기가 되고 있는 교외선 이제 확정은 됐으니까 대곡역으로 가는 교외선 한 시간에 한 대씩 들어가 있는 교외선이 바로 앞쪽으로 들어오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이 대자동이면서도 고양동에 붙어있는 대자동입니다. 그러면 이제 고양동에 있는 초등학교 두 군데, 중학교 하나, 고등학교 하나를 고스란히 쓸 수 있고 마트와 시장, 병원 등을 쓸 수 있는 고 입지, 그러면서도 바로 서울로 들어갈 수 있고 그 중간에는 또 어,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가 있죠. 그래서 통일로 아이씨를 통해서 위아래로 올라갈 수 있고, 조금 더 그냥 어, 진행한다 그러면 서울 문산간 사리현 아이씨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교통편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방의 크기, 데칼코마니 같습니다. 요 중간 방의 크기도 중간 방에도 크게 농 넣고 침대 넣고 그러고 책상을 넣어도 공간적으로는 전혀 부대낌이 없습니다. 둘 다 방 두 칸은 뒤쪽에 이제 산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로 들어가 있으니까 집에 들어왔을 때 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고 자녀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큼지막한 욕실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바깥으로 통하는 쪽에는 이제 엘리베이터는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삼 층, 사 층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편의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의 문제는 뭐가 있을까요? 주택의 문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출에 관련된 문제들 있습니다. 근데 대출에 관련된 문제는 한시적인 문제입니다. 농협도 그렇고 각종 은행에서 대출을 영구히 안 하겠다가 아니라 일시적으로 안 하겠답니다. 이유는 작년 대비했을 때 올해의 대출 증가율이 굉장히 이제 급속히 올라가다 보니까 농협 스스로가 나 대출 안 할래, 매매도 전세도 안 했습니다. 이제 한시적이라는 거. 대출 조건은 좀 있으면 이제 풀립니다. 아, 더 말씀드리면 내년 초가 되면 좀 풀리겠죠. 삼월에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내년 초 상반기 같은 경우 대출이 좀 풀릴 것 같아요. 대출에 관련된 문제는 풀리니까 너무 그것 가지고서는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문제가 좀 커요. 이 공급에 대한 문제. 집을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 다 올라서, 땅값도 올랐고 원자재 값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고 다 올랐어. 내 월급만 빼놓고는 다 올랐어. 선택을 하실 거면 좀 빨리 하셔야 됩니다. 뭐 선거 지나면 집값이 좀 내려가겠지라고 하는 기대는 할 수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는 더 멀리 가야 됩니다. 그러기보다는 좀 더 서울 쪽에서 가까이 있으면서 여러 가지 편의시설, 그 다음에 편리한 교통망 속에서 여러분들 거주하시기를 저도 빌어봅니다. 대자동에 나와 있습니다. 일곱 동 현장 다양한 타입들이 있으니까 가격과 함께 비교해 보세요. 이태현이었습니다. 집구하나입니다.